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내분비내과 정창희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의 초기 증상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당뇨병이란 우리 몸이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병인데요. 음식에서 얻은 당분이 우리 몸속 세포로 잘 전달되지 않아 에너지가 세포에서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제대로 쓰이지 못한 혈당이 여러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 여러 혈관 질환을 일으키게 되는 질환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예를 들면 혈당 관리가 오랫동안, 특히 진단 초기부터 잘 되지 않으면 우리는 눈이 나빠져 결국 잘 안 보이게 되거나 손발 감각이 둔해지기도 하고, 심해지면 심장병이나 뇌졸중, 심장병과 같은 여러 혈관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는 질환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당뇨병이 우리 몸을 막 찾아왔을 때 우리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게 될까요? 우리 당뇨병 초기 증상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지만 사실 당뇨병의 진짜 초기 증상은 무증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혈당의 상승에 점진적으로 적응하기 때문인데요. 혈당이 서서히 올라가면서 우리 몸도 그 변화에 적응해가면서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개구리가 서서히 끓여지는 물속에서 위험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당뇨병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대부분 환자들이 정기검진이나 다른 질환 때문에 병원에 찾았다가 혈액검사를 통해서 당뇨병이 있다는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초기 당뇨병 상황에서 적절히 관리되지 않고 고혈당이 심하게 나타날 때는 우리 몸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지금부터 대표적인 증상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기 증상은 물을 많이 마시고 싶고 그에 따라 화장실을 자주 가는 것입니다. 당뇨병이 생기면 혈액 속의 당분이 많아지게 되고 우리 몸은 이때 혈액 속 당분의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 그 넘치는 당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려 노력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소변량이 많아지게 되고요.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변으로 수분이 자꾸 빠져나가게 되니까 우리는 더 갈증을 느끼게 되고 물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초기 증상은 계속 배고프고 잘 먹는데도 체중이 오히려 줄어드는 것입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음식에서 얻은 당분이 우리 몸 구석구석 세포 안으로 제대로 들어가서 이용되지 못하고 빠져나가게 됩니다. 결국 세포들은 에너지가 부족해서 계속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내게 되고 그래서 평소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당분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니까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지방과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하고 오히려 많이 먹어도 체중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증상은 쉽게 피로하고 기운이 없는 증상입니다. 약간 비특이적인 증상이기는 합니다만 당뇨병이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포들이 당분을 제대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타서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조금만 활동해도 쉽게 지치고 항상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변을 자주 보러 가기 때문에 자는 도중에도 자주 일어나야 하고 수면이 그리고 기존의 피로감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증상 세 가지 외에 시력이 갑자기 흐려진다거나 작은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다거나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이상한 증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팔과 다리가 피부 간지러워지고 가렵고 피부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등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잘 살펴보시고 파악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당뇨병의 초기 증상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특히 여러 이러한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이미 혈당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에 있을 수도 있으니 꼭 바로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당뇨병을 조기에 발견할수록 어떤 생활습관 개선이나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더욱더 잘 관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당뇨병의 초기 증상은 무증상이며 당뇨병의 증상을 모든 분들이 다 경험하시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당뇨병 조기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